안녕하세요. 베팅 가이드입니다. 오늘의 kbo 두 경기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. SSG 대 롯데. 오늘은 에스에스지가 이길 확률이 높습니다. 에스에스지가 이길 근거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. 에스에스지는 미치 화이트가 선발입니다. 직전 엔씨전에서 칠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. 특히 홈에서 강한 투수라는 게 강점입니다. 다만 타선은 십삼 안타에도 이 득점에 그친 비효율이 아쉬웠습니다. 롯데는 빈스 벨라스케즈가 선발입니다. 일 승 삼 패, 이알에이 팔 점 영오로 최근 흔들리고 있고 원정에서 장타 허용이 많은 게 불안 요소입니다. 타선은 케이티전에서 폭발했지만 불펜 붕괴와 수비 실책으로 승리를 잃었습니다. 이 근거로 SSG 승을 추천드립니다. 삼성 대 키움. 오늘은 삼성이 이길 확률이 높습니다. 삼성이 이길 근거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. 삼성은 최원태가 선발입니다. 직전 두산전에서 삼 이닝 육 실점으로 부진했습니다. 다만 홈에서는 비교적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왔고 타선은 직전 경기에서 득점이 막히며 흐름을 잃었지만 분위기 반전이 필요합니다. 키움은 정현우가 선발입니다. 최근 엘지전에서 육 이닝 이 실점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삼성 상대로는 직전 원정에서 흔들렸지만 원정 타격이 살아나고 있고 하위 타선의 집중력이 돋보입니다. 다만 불펜 불안이 여전히 문제입니다. 이 근거로 삼성 승을 추천드립니다.